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냈나요? 날씨는 많이 따뜻해졌지만 미세먼지가 정말 많았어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 잘 쓰고 다녔죠? 네, 외출하고 나면 손도 잘 씻고요. 물도 자주 마시고 골고루 먹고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이번 한 주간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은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자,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속에 퐁당퐁당 퐁당 빠져요. 예수님의 기쁨 속에 퐁당퐁당 빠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예수님의 사랑 속에 퐁당퐁당 퐁당 빠져요. 예수님의 기쁨 속에 퐁당퐁당 빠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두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예배에 부르시고 따뜻한 품에 꼭 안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예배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인도해 주세요. 살랑살랑 시원한 바람이 부는 아침이에요.
양들아, 잘 잤니? 오늘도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내 목소리를 잘 듣고 나만 따라오렴. 다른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단다.
목자는 양들을 인도했어요. 양들은 목자를 따라갔어요.
자, 맛있는 풀이 있는 곳으로 가자꾸나. 모두 나를 따라오렴.
목자는 좋은 풀이 있는 곳으로 양들을 인도했어요. 양들은 목자를 따라갔어요. 하지만 좋은 풀밭으로 가는 길은 너무나 힘들었어요. 꼬불꼬불 험한 길을 지나야 했어요. 으르렁 무서운 늑대도 나타났어요. 뾰족뾰족 가시덩굴도 많았어요. 하지만 목자는 양들을 좋은 풀밭으로 안전하게 인도해 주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못된 도둑이 나타났어요. 살금 살금 도둑은 양을 훔치려고 다가왔어요. 양들은 무서워서 울었어요. 목자는 크게 소리치며 도둑을 쫓아냈어요.
저리 가! 내 소중한 양들을 한 마리도 빼앗아갈 수 없다.
도둑은 깜짝 놀라 도망갔어요.
양들아, 괜찮아. 이제 무서워하지 마.
목자는 힘을 다해 양들을 지켜주었어요. 양들은 안심이 되었어요.
어둑어둑 해가 지는 저녁이 되었어요. 슝, 슝, 쌩, 쌩 찬바람이 불어왔어요. 얘들아, 이제 들어오렴. 그리고 여기서 편히 쉬어라. 목자는 양들을 우리로 인도했어요. 양들은 목자를 따라갔어요. 쿨, 쿨. 양들이 잠을 자는 동안 목자는 양들을 지켜주었어요. 선한 목자는 언제나 좋은 곳으로 양들을 인도해요. 선한 목자는 언제나 힘을 다해 양들을 지켜주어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이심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사십 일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날이에요. 우리 약속할까요? 한 주 동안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사순절을 보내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인도해 주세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양과 또 그 양을 돌봐주는 선한 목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 들었어요. 양은 목자를 철철철철 쫓아다녀요. 왜일까? 왜 양들은 목자만, 나의 목자만 쫓아서 가는 걸까요? 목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목자의 행동에 주목하고 목자가 이끄는 대로 따라갈까요? 왜일까? 짠짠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잘 들어서 정답을 알고 있어요. 왜냐면 왜냐면 양에게 가장 맛있는 풀도 주고요. 그리고 험한 늑대나 이리나 정말 나를 훔치려고 하고 나를 해하려는 것들로부터 나를 보호해주거든요. 나를 지켜주는 게 바로 목자예요. 그래서 양들은 나의 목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를 쫓아가요.
선한 목자가 양을 잘 지키고 그들에게 맛있는 먹이를 주고 그들을 잘 인도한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바로 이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세요. 바로 이 선한 목자가 양을 지키고 잘 인도해 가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를, 우리 친구들을, 우리 모두를 지켜주세요. 죄악으로부터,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잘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님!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번 일주일 동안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고백을 매일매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그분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담뿍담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라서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